안녕하세요. 리아리맘 소피반입니다. 네, 지금은 어, 리아를 데리러 가는 길이에요. 리아 학교 오늘 첫날이었거든요. 예, kinder 첫날이었는데, 그래서 오늘 저도 하루 쉬고 리아 지금 아침에 데려다주고 또 지금 다시 픽업 가는 길입니다. 네, 그 kinder가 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그 미국 학교 제도에 대해서, 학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 적이 있었어요. 네, 이제 kinder라고 하면은 본격적으로 의무교육의 그 공교육이 이제 시작이 되는 때고요. 원래는 초등학교가 있죠. 초등학교의 그 밑에 단계에 kinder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초등학교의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좀 쿠션 작용을 해주는 그 학년을 이제 kinder라고 해요. 그래서 만으로 다섯 살에서 그때 이후로 애들이 여기 아이들이 이제 학교로 가게 되고요. 그래서 리아도 오늘 그 학교 첫날이에요. 그 아이가 첫 아이고 또 처음 보내보는 거라서 오늘 아침에 사실 살짝 긴장했어요. 저도 설레기도 하지만, 아, 얘가 제대로 할까, 음, 선생님 말씀 잘 알아듣고 새로운 데 적응을 잘 할까 그랬는데, 그런 염려를 <laughs> 아주 무색하게 실이 어, 리아는 너무 씩씩하게 자기가 알아서 자기 반을 다 찾아갔고, 네, 씩씩하게 자기가 먼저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인사를 하고, 뭐 친구들하고도 벌써 막 얘기를 하고 놀더라고요. 네, 그래서 참 씩씩하구나. <laughs> 그래서 이 걱정 보따리를 다 내려놨습니다. 그래도 오늘 첫날이니까 내가 어, 좀 긴장을 그래도 했을 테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그랬는데 어, 뭐 잘 지내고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 리아 데리러 가는 길 같이 가실게요. 어, 리아 학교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차가 많이 밀리네요. 네. 어디가 사고가 났나 봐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laughs> 나와야 됩니다. 약속이 있을 땐. 제가 사실은 지금 저희 엄마랑, 그러니까 리아의 외할머니랑 같이 리아를 데리러 가고 있어요. 그런데 <laughs> 저희 엄마가 하도 길이 울퉁불퉁하니까 돈도 많은 동네가 왜 이렇게 길을 막 이렇게 도로 좀 바꾸라고. <laughs> 엄마가 한국은 진짜 깨끗하고 도로도 잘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냐고 길이. 제가 절대 그 난폭 운전을 하는 게 아닙니다. 도로가 울퉁불퉁거려요. 네.
아, 뜨거워, 뜨거워. 너무 뜨거워. 카메라가 너무 뜨거워졌다. 여기 날씨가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바깥에다가 차를 세워놓으면 이 핸들이 너무 뜨거워져서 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정도로 정말 햇빛이 뜨겁고요. 한국도 덥죠? 그리고 이 바닥이 가죽 시트일 경우에는 그 천으로 된 것보다 더 뜨겁거든요. 그래서 어, 뜨거워서 반바지나 이런 거 입을 때는 허벅지가 뜨겁죠. 따뜻합니다. 네, 특히 비 오는 날은 죽음입니다. <laughs> 뭐냐, 다들 쫄아요. <laughs> 다들 차선도 좁은 데다가 이렇게, 어, 계속 꼬불탕꼬불탕 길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불구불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여기는 비가 많이 안 오기 때문에 비가 한번 오면은 도로도 잘 패고요. 그래서 도로공사도 많아지지만 빗길 운전에 많이 익숙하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더 조심을 해야죠. 네, 여기 이렇게 산길이기도 하지만 음, 더 속도가 붙었다가 막 이, 그러니까 미끄러지기가 쉬우니까 타이어 정비도 미리미리 좀 해두고 그래야 되는 게 있죠. 그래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정말 운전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주차도 잘하시고 이렇게 주차 진짜 어, 칼 주차 하시잖아요. 칼 주차라고 하나요? 네, 각도 딱 맞게 네, 잘하시죠. 근데 난폭 운전도 잘하세요. 과속 운전도 <laughs> 잘하시고. 그런데 한 가지 좀 못하시는 게 있으세요. 뭐냐, 아쉽, 안타까운데요. 양보 운전을 잘 못하세요. 네, 한국 분들이. 특히 뭐 꼭 꼬집어서 말하기는 참 그렇지만 여기는 four-way stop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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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사인이 있는데 이게 한국 분들인데 좀 상대방이 먼저 왔으면 먼저 가는 거거든요. 나중에 오면 나중에 가고 아주 그 단순한 건데도 불구하고 좀 젊은 여성 운전자들이 운전을 한다. 그러면 네, 나이 드신 어르신들께서 어른답지 않은 행동들을 막 하십니다. 자기가 먼저 가고 나쁘게. 그리고 막 여자가 먼저 간다고 막 이럴 때도 있고요. 의외죠? 네, <laughs> 미국에서 그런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네, 그런가 몰라. 근데 그러다가 경찰에 딱 걸리면 네, 쌤통인 거죠. <laughs> 네, 사고 나요. 그러면 다른 것보다도. That's the spot. 나 운전 되게 잘하죠. <laughs> 다 왔습니다. 이제 어, 다 왔습니다. 다 왔는데요. 어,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스쿨버스도 다 있고 해서 그럼 이따 볼게요.
My brother kind of yeah. I'm going to Disneyland, but I'm not. I'm just going to Disneyland.
이제 리아도 여기에서 스쿨버스를 타고 내리고 할 거예요. 여기를 valet라고 불러요. 어, 우리가 valet parking이라고 하는 곳.
Oh, yeah! <laughs> Leah, where are you going?
내가 찍을 거야.
No, okay. 자, 리아를 지금 바로 만났거든요. 잠깐만요.
Give me.
일단
Wait, is she yours? Bye.
<laughs> 리아, 너 어디가?
그거 타는 거 아니야.
Did you say bye to Jasper? 네. 리아, 인사해봐. 리아 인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킨다, 킨다 끝나고 발레 가고 있어요.
<laughs> 가자, 리아.
아, 힘들어.
힘들어요? 네, 재밌었어? <laughs> Okay, let's go. 이제 보시면 여기 벤치에 앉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스쿨버스를 탈 아이들은 저 앞에 번호 앞에 선생님이 다 데리고 가요. 그래서 가고 이제 여기 벤치에 앉아 있게 되면 여기를 어, valet parking 할 때 그 valet라고 하거든요. 근데 영어 발음은 valet예요. 그래서 valet 하는 애들은 여기에 이제 그 표를 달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들이 데리러 오죠. 네.
We're looking for Sarah Rubio, Ballet Sarah.
I got a whole bunch of stuff for you. 줄 서 있는 엄마 아빠들 차입니다. 스쿨버스 옆으로. 저쪽으로 가자, 리아.
I'm the king of the world. I'm the king of the world. Work it. 음, 멋지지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리. 아리 여기서 버스 타.
안녕하세요, 리아방입니다. 오늘은 제 킨더 끝났는데 지금 집에 가려고 차에 탔어요. 우리 다음 음, 지금 발레하러 가요. 나 또.
오늘 하루가 왜 하루가 재밌었냐고요? 음, 거기에서 책도 보고 노래도 부르고 그림도 맞히고 공부도 하고 너무 재밌었어요. 어제 그늘로 왔네요.
응,
근데 내,
찾았어요?
응, 내가 봤어.
내 킨더는 산속, 산속에 있어요. 그래갖고 조그만 마을인데 산속, 산, 산속같이 만드는 거예요.
야,
아, 뭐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 리아?
플, 플로리타.
플로리타?
네.
<laughs> 선생님 어때요?
이뻐요.
선생님 이뻐요?
네.
어, 친구들은 어때요?
좋아요.
네, 친구 많아요?
네.
어,
네, 아프다 놓고 찍으라고.
응?
가는 거 찍으려면 아프다 놓고.
엘 폴리아.
괜찮아. 리아
그런데 멋진 마을이 있네요. 한번 보여줄까요?
힘들지 않아? 리아 할머니 보고 도와달라 그럴까?
고맙습니다. <laughs> 드디어 풀었어요. 어, 차가 너무 흔들려요.
<laughs> 죄송한데. 야, 엄마가 절대 과소운전을 하거나 나쁜 운전을 하는 게 아니야.
마을 좀 보여줄게요.
마을
두 시 들어가는 거야?
뚜, 뚜, 뚜루루루루.
아까 봤을 때는 금방 왔어.
음, 어떻습니까? <laughs> 옛날에 이랬지요. 나 처음에 찍었을 때 엄청 웃겼지요. <laughs> 나 거꾸로 됐, 나 거꾸로 됐지요. <laughs> 하, 진짜 힘들어 죽겠네요.
뭐가 그렇게 힘드세요?
이게 힘들구나.
엄마, 그런데 킨더에서도 조금 쉬는 시간에 불, 불을 끄고 카트에 누워갖고 좀 쉬는 시간이 있어요.
어? 응. 응.
아,
아, 정말?
응.
그렇구나.
어.
좋겠다, 얘.
After lunch?
No. 음, 런치 먹고 플레이하고 먹고 플레이하고 그 다음에 불 끄고 rest.
어.
<laughs> 그러니까 나도 지금 힘들은데 빨리 집에.
하루, 야, 그래도 재밌, 그치?
그래도 재밌었네요.
재밌었지?
어.
<laughs>
무서워?
복숭아 맛있어요. <laughs> 다른 분들도 힘들으시지요. 나도 지금 힘들어요. 나 집에 가서, 음, 나 집에 가서 티비 보면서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왜?
<laughs>
누가, 누가 티비 틀어주고 누가 아이스크림 주신다고 하셨습니까?
내가.
<laughs>
빠잉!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는지 <laughs> 피곤해서 완전히 골아 떨어졌네요. 골아 떨어졌어. 이렇게 리아의 하루, 처음으로 학교 간 하루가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뻗으셨어요.